안녕하세요. 주식회사 플랜모리 대표 임주용입니다. 어, 오늘은 저희가 인천 삼산동에 이 층짜리 주택인데요. 그게 이제 세대가 분리돼 있었는데 거기를 이제 한 세대로 합치면서 내외부 리모델링한 현장 소개해 드릴게요. 어, 여기는 좀 컨셉이 일 층은 좀 빈티지한 느낌으로 했고 이 층은 완전히 모던한 느낌으로 해서 이제 분위기를 확 반전시켜주는 그런 현장으로 제작된 곳이고요. 클라이언트 의견 반영해서 진행한 현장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평면이, 기존 평면이 이렇게 다 분할되어 있던 곳이었어요. 왜냐면은 이게 전에는 각각의 세대로 이렇게, 어, 어쨌든 가족 구성원들이 살 수 있는 조건이 됐었어야 되니까 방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요소 때문에 이렇게 작게 작게 나눠져 있었는데 조금 구조 변경을 통해서 레이아웃을 좀 바꾼 현장입니다. 지금 일 층은 이렇게 레이아웃을 바꿔가지고 큰 안방이랑 그리고 드레스룸하고 이어지는 욕실, 그리고 계단실을 만들어서 이 안쪽에서 이제 올라갈 수 있게 만들어줬어요. 전에는 이제 두 세대가 분리돼 있어서 바깥 계단을 이용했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제 한 세대에서 다 쓰실 거라 안쪽으로 계단실 만들어서 올라갈 수 있도록 해놨고, 그 현관 옆에는 게스트룸 하나 만들어 드렸고, 그리고 오른쪽으로 보이는 이게 조그마한 코너 공간 있어요. 거기는 이제 고객님이 업무 보실 수 있게 컴퓨터 딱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자리로 만들어 드렸어요. 좀 집중도 있게 독서실 같은 느낌으로 할 수 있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층 평면은 이 층에는 이제 큰 주방하고 거실 이렇게 들어가서 넓게 넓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일 층에는 작은 거실이 하나 있고 이 층에 이제 넓은 거실이 있어서 이제 손님이 오시거나 아니면은 뭐 영화를 보시거나 이렇게 본격적인 생활을 하실 때는 이 층에서 하시고, 일 층은 이제 간단하게 업무 보시다가 잠깐 쉬시거나 그런 용도로 사용하시기로 했습니다. 요게 이제 모델링인데 전에 이제 외부에서 좀 필요한 부분만 공사를 했어요. 그리고 아이소로 이렇게 보시면은 공간 이렇게 나눠 놓고, 어, 여기가 가족 구성원이 많지가 않아요. 일 인 혹은 이제 향후에 가족이 좀 늘어나실 계획이신데, 그래서 크게 안방을 일 층에 놓고 그리고 재택으로 업무 보실 수 있게 업무 공간을 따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층은 일 층이랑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죠. 일 층은 좀 빈티지한 걸 많이 살려갖고 빈티지한 무드로 인테리어를 했고, 이 층은 완전히 깔끔하게 해서 모던한 인테리어로 들어갔습니다.
그 전에 이제 처음 현장 갔을 때 이렇게 생겨 있었고, 대문도 두 개로 따로 있고 일, 이 층을 바깥 계단에서 이렇게 분리하게끔 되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저런 거 다 철거하고 한 세대로 통합해서 만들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바뀐 모습인데, 어, 저희가 타일을 이렇게 붙였잖아요. 근데 이 파벽돌 타일도 사실 이 뒤쪽에 건물이랑 만나 있는 쪽은 안 돼 있어요. 그냥 어쨌든 모든 걸 다 좋게 하면 좋겠지만 그래도 가지고 있는 예산이랑 처한 환경에 따라서 그 합리적으로 하시기를 원했고, 저희도 또 그거에 동의를 하는지라 보이는 쪽에 잘 이제 시공했고, 반대쪽으로는 방수칠만 한번 해서 생활하시는 데는 무리 없이 하시고 보이는 쪽은 또 예쁘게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날 촬영하고 밤 늦게 갔거든요. 근데 동네 분이 나오셔가지고 이 집 때문에 동네가 환해졌다고 하면서 뭐 하는 데냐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냥 일반 가정집이고, 위에 있는 창문 같은 경우에는 열반사 유리예요. 그래서 좀 단열이나 이런 성능이 조금 뛰어나고 통창이어도 좀 춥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으로 시공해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제 저 옆집이랑 붙어있는 쪽 면은 옛날 벽돌이 그대로 있고, 이제 드러나는 앞쪽이랑 옆쪽만 붙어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신축은 아니지만 최소한의 비용으로 신축 같은 느낌의 집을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게 지금 옛날 집인데 좁고 방이 작게 또 세 개나 있었어요. 그래서 좀 조금 조금한 그런 주택이었는데, 여기에서 이 전면에 보이는 벽이랑 천장은 고객이 살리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저거는 이제 가져가고, 전체적인 무드를 약간 빈티지 톤으로 맞추면서 구조는 변경해서 사용하시기에는 좀 이제 현대식 구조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습니다. 주방도 너무 작아가지고 아예 위로 올렸어요. 전부 다 마루랑 새로 깔고, 여기는 구조 변경도 다 다시 한 곳이라서 지금 아까 잠깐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 전면에 있는 벽이랑 천장은 남겨서 나머지 이제 인테리어 깔끔하게 싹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빈티지한 느낌 날 수 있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창은 다 통창으로 교체하고 환기창 만들어 드렸어요. 그리고 재택으로 이제 업무 보실 수 있게 저기가 이제 애매하게 남아있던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저기를 그냥 그대로 활용해서 좀 집중도 있게 업무 보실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옆은 옛날에 바깥에서 봤을 때 신발장이었던 부분인데 그거를 반대쪽으로 뚫어가지고 저렇게 남은 짜투리 공간도 놓치지 않고 간단한 거 수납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드레스룸이랑 화장실 쪽으로 이제 안방에서 통하는 곳인데 반대쪽으로 가면은 이제 배면이 나와요. 근데 여기가 이제 구조를 받는, 힘을 받는 벽이 아니기 때문에 벽을 쳐주면서 이제 안쪽으로 선반을 파서 간단한 것들 디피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제 안방이 주 생활 공간이 될 예정이라서 안방을 조금 넓게 뺐고, 어, 간접 조명 등 활용해서 이제 좀 빈티지하면서도 포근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문이 없는 이제 벽체를 활용해서 저게 지금 다 전에 조그맣게 나눠져 있던 구조 벽들이에요. 구조 벽들인데 내력벽은 전부 다 철거를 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저렇게 철거가 되는 부위랑 안 되는 부위를 나눠서 철거가 되는 데는 철거를 해내고, 그러면 그 걔네들로 인해서 이제 자연스럽게 보이는 틈들을 활용해서 레이아웃을 만들어 줬어요. 그래서 굳이 다른 데다 문을 다시 만들거나 아니면 이쪽을 다 허물고 저쪽을 보강해서 만들거나 이런, 이제 그러면 그럴수록 비용이 올라가니까 그렇게 하지 않고 최소한의 이제 건물에 무리가 안 갈 정도로 내력벽을 이제 조정을 해가지고 남겨져 있는 벽들이 사실 어떻게 보면 방해 요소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살려서 이제, 아, 그러면 이쪽은 요만한 공간이 나오니까 이쪽으로 이제 드레스룸을 만들고 뭐 저쪽으로 화장실을 만들고 거기에 대한 통로는 이런 식으로 계획을 하고 좀 이렇게 하면서 현장을 풀어 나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으로는 이제 문이 없는 벽체의 뒷면으로 들어가면 이제 이렇게 드레스룸이 나오고 시스템 가구로 세팅했습니다. 이제 맞은편에 화장실이 있어서 화장실로 연결이 되게 되는데 드레스룸이랑 화장실 같이 연결되어 있는 구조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샤워실 이렇게 나눠져 있어서 바깥에는 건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 욕조를 밖으로 빼서 좀 넓은 공간에서 좀 편안하게 휴식하실 수 있는 시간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여지지가 않았는데 당연히 드레스룸하고 화장실 사이에는 차단되는, 완전히 밀폐가 되는 도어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손님방인데 여기도 앞에 설명해 드린 거랑 마찬가지로 이 철거할 수 없는 내력벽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벽은 그냥 그대로 유지한 채로 침대를 넣어서 이제 그냥 잠만 딱 잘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 게스트룸이라서 평소에 사용하는 공간은 아니고 손님들 오셨을 때나 부모님 오셨을 때 주무시고 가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계단 밑으로 세탁실 만들어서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해드렸어요. 배관을 저쪽으로 다시 빼가지고 연결해 드렸습니다. 오늘은 그 우딘의 스윙 폴딩 도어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 도어의 장점이 양쪽으로 열려요. 그래서 이렇게 당겨서 열 수도 있고 이렇게 밀어서 열 수도 있고, 들어올 때도 이렇게 당겨서 들어올 수도 있고 이렇게 밀고 들어올 수도 있는 양방향 도어거든요. 근데 이 제품의 좋은 점이 도어를 쓸 때 경첩이 있어가지고 벌어지는 부분에 아이들이 손끼임이나 이런 사고가 많이 발생하거든요. 근데 여기 이렇게 보시면 마감되어 있는 게 보이는데 틈이 없어요. 틈이 없어서 양쪽으로 다 틈이 없거든요. 그래서 손끼임 사고를 방지할 수 있고, 좀 이렇게 편리하게 뭐 짐을 들고 있으면 밀고 들어올 때도 있고, 뭐 아니 때에 따라서 당기고 들어올 수도 있는데 그때 다 양방향으로 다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부에 레일이 없어가지고 문을 열었을 때 이렇게 깔끔한 바닥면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틈이 없으니까 청소나 이런 부분도 굉장히 용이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프레임이 도장이라서 알루미늄 특유의 깔끔함이 이제 딱 표현이 되고, 이제 마감 부분이 되게 좋게 나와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컬러는 화이트, 그레이, 골드, 블랙 이렇게 네 가지로 나오고 있고, 이렇게 분할이 되는 면도 dividing을 다양하게 해서 이게 반으로 딱 나눌 수도 있고, 이렇게 한쪽으로 몰 수도 있고, 또 문이 더 커졌을 경우에 원하는 dividing을 하실 수가 있고, 이 유리도 여러 가지로 선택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우딘 신제품으로 depth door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게 지금 이천이십사 년에 우딘에서 새로 나온 제품이라서 다른 데서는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요즘에 히든 도어 많이 하시잖아요. 그 요즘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이런 hidden door, 슬림 문틀, 뭐 이런 스텝 도어들과 비슷한 외관을 보여주면서 이번에 그 가정집에 처음 하는 거라고 들었는데 다양한 현장에 적용이 가능해요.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일반 시-, 히든 도어 시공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별도의 목공 작업이 필요가 없어서 이게 이제 보통 히든 도어 하시려면은 문틀 같은 거를 다 목공으로 짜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게 필요 없고 다 한 세트로 나오는 거라서 다양한 현장에 시공이 가능하면서 가격도 합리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제품으로 그냥 나오는 거라서 시트 wrapping해서 발주하시기가 굉장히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마감으로 옵션을 할 수가 있고, 슬림 문틀, 히든, 그 무몰딩으로 되어 있는 히든 도어, 그리고 또 벽면을 타일 마감 같은 것들을 다양하게 이제 혼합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특히 보통 히든 도어를 하게 되면 한쪽은 히든으로 보이지만 안쪽에서는 이제 문틀이 보이는 경우가 많은데 양방향으로 다 슬림 문틀로 시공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방 양쪽을 다 슬림 문틀로 하고 싶으시면 depth door 선택하시면은 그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화장실일 경우에는 거실 쪽으로 바라보는 이제 면은 슬림 문틀로 하고 화장실 안쪽으로는 타일 마감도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상황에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depth, 이 depth door는 인방의 유무하고 상관없이 시공이 가능해서 깔끔하고 미니멀한 인테리어를 연출하실 수가 있어요. 히든 도어는 인방 철거가 필요해서 철거가 어려운 현장에서는 시공이 좀 불가능하다는 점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건 하나의 제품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라서 여러 현장에서 시공이 가능합니다. 보통 저희가 히든 도어나 스텝 도어를 시공할 때는 도어를 만드는 가격을 떠나서 가벽을 설치하고 막 해야 되기 때문에 전체적인 예산이 증가되지만, 이 depth door는 가벽 설치가 필요 없으면서 미니멀한 인테리어를 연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벽지 시공이 가능한 기능성 도어예요. 그리고 아까 인방이 필요 없기 때문에 도어하고 천장의 거리 조절이 가능하고, depth door 최대 이 높이가 이천오백까지 생산이 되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아파트 층고가 이천사백 정도인 것을 감안하면 뭐 대부분의 현장에 시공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높게 설치했을 경우에 도어가 거의 천장에 붙는 형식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층고가 더 높아 보이는 효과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소한 삼 센티미터 정도의 폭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어, 원하시는 만큼 늘릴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핸들을 엣지 라인이라고 도어랑 동일한 색상으로 시트를 적용할 수 있어서 뭔가 통일감 있고 일체감 있는 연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시공한 현장처럼 블랙이나 브라운 컨셉으로 맞출 수도 있고, 아니면 아예 컬러풀한 다른 색상으로도 가능하니까 요거는 이제 제품 문의해 보시면은 상담 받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음, 핸들에 대해서 요약하자면 도어하고 핸들을 통일감 있게 해서 이제 일체감 있게 만들어 주거나, 아니면은 도어랑 이제 핸들을 아예 다르게 만들어서 좀 포인트 역할로 해주거나, 저희 현장처럼 좀 이렇게 무드를 맞춰서 해주거나 여러 가지로 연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이 층 기존 모습인데 여기도 구조 변경을 많이 했어요. 이제 계단은 없던 계단실 새로 저희가 만들어서 내부에서 이어질 수 있게 연결해 드렸습니다. 계단의 한쪽 벽은 아트 월로 해서 조명 주고 좀 이렇게 고급스러운 분위기 낼 수 있게 해드렸습니다. 좀 개방감을 위해서 펜스는 유리로 다 만들었어요. 화장실은 좀 이렇게 길게 들어가도록 빼서 넓은 이제 세면대가 있고, 여기서 이제 화장 메이크업 같은 것도 하실 수 있고, 한쪽에서 이제 뭐 드라이도 하실 수 있고 뭐 이렇게 한 다음에 저쪽은 세면대로 쓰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고, 차례대로 변기, 그리고 맨 끝에 샤워실 이렇게 배치했습니다. 이게 이제 이 층 거실인데 여기도 이제 구조체가 좀 많은 걸 볼 수 있는데 이거 베란다 쪽으로 확장하고 내력벽들은 그대로 유지해서 어 안전에는 문제 없이 이렇게 만든 현장이고, 고객님하고 소통이 잘 돼서 뭐 여긴 반드시 없어야 된다, 있어야 된다 뭐 이런 것보다 저희가 이제 최대한 구조에 무리가 안 가면서 공사비를 높이지 않는 그런 구조로 제안을 드렸고, 그거대로 이제 처음에는 걱정도 조금 있으셨는데 다 해놓고 나니까 개방감 있고 충분히 예쁘게 잘 나온 현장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이 층에 이제 남는 방인데 여기를 이제 어떻게 할지는 앞으로의 이제 가족 계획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실 것 같아요. 네, 기본적으로는 그냥 자녀방 정도의 용도로 쓸 수 있는 책상 하나 놓고 침대 하나 놓고 붙박이장 하나 들어가는 그런 정도 사이즈의 방입니다. 가구는 푸시도어 이용해서 손잡이 없이 깔끔하게 제작해드렸습니다. 에어컨 전부 시스템으로 매립했고요. 그리고 이제 외관에서 보이는 코너 쪽인데 저는 여기가 참 예뻐가지고 이쪽에다가 이제 조경해서 집에서도 분위기를 낼 수 있고 밖에서 봤을 때도 되게 예쁘거든요. 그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게 전부 다 조화인데 요즘에 조화 퀄리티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 조화 퀄리티가 좋아, 이거 너무 아재 개그 일 하려고 한 건 아니고요. 어, 조화 퀄리티가 너무 뛰어나서 여기저기 저도 많이 사용하는데 관리도 필요 없고, 사실 가끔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집에 죽은 나무나 가짜 식물이 있으면은 뭐 안 된다, 뭐 그런 뭐 일종의 속설 같은 거죠. 그런 것 때문에 싫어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좀 퀄리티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저도 인테리어 하면서 추천 많이 드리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티비 뒤에 있는 것도 조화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제 이게 메인 거실과 이제 주방과 다이닝이 이제 이어져서 엘디케이를 하나로 이제 딱 묶어 놓은 그런 모습이에요. 저기 이제 주방에도 가로지르는 벽면이 하나 있고 티비 뒤에도 있고 그런데 저게 사실은 저희 맘대로 막 없앨 수 있는 그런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개방감을 확보하면서 했고, 근데 저희 여기서 식사도 한번 했는데 오히려 이제 주방이 저렇게 가려지니까 너무 답답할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하셨었는데, 이건 어쨌든 물리적으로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고, 만약에 하려고 하면 이제 저 부분을 없애고 다른 데를 보강을 돌리면서 구조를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공사비가 훨씬 더 올라갔을 거예요. 근데 저의 개인적인 소감으로는 저 다이닝 공간에서 주방이랑 저렇게 벽면이 딱 생겨주니까 너무 막혀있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오픈되지도 않아서 좀 뭔가 프라이빗한 곳에서 식사를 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들었거든요. 뭐 이 벽이 없었더라면 더 좋았겠지만 그렇다고 집을 위험하게 지을 수도 없고 고객한테 예산을 무한정으로 달라고 할 수도 없으니까 그냥 최대한 타협하는 선에서 이제 있는 구조를 유지하면서 위험하지 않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블라인드는 전동으로 설치했어요. 그래서 전체가 다 이제 전동으로 작동하는 블라인드로 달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주방 가구는 인조석이랑 에프엠으로 깔끔하게 제작해드렸어요. 그리고 또 밥 먹는 공간이 너무 또 이렇게 뚫려 있지도 않고 그렇다고 막혀 있지도 않아서 아늑하고 좋은 느낌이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보시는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네요. 주방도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해서 전체 이제 이 층 컨셉에 맞게 쭉 만들어 드렸고, 손잡이는 다 없이 해서 푸시 혹은 숨은 손잡이로 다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냉장고장 옆쪽으로는 지금은 이제 가구의 구성원이 되게 적은데 나중에 이제 또 어떻게 되실지 모르니까 식구들 늘어나면은 또 냉장고 같은 것도 더 들어와야 되고, 그래서 콘센트 같은 거 배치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요 그림 걸려 있는 벽이 아까 말씀드렸던 구조상 어쩔 수 없이 유지해야 되는 그런 벽이었는데 아트월로 만들어서 그림 하나 걸어 놓고 이렇게 식사하실 수 있는 공간을 이쪽 안쪽으로 배치를 해드렸어요. 고객님도 좋아하시고 저도 여기서 식사했는데 괜찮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저희 인천 삼산동에 단독주택 일, 이 층 내외부 전부 다 공사한 거 소개해드렸는데, 사실 모든 걸 완벽하게 했다기보다는 외부도 이제 드러난 면만 하고 내부의 구조도 사실 보강을 거치지 않는 한도에서 철거만 해서 제-, 최대한 이제 드러낼 거 드러내고 그리고 개방할 거 개방하고, 그렇지만 어쩔 수 없이 막히는 부분들도 있었어요. 근데 그것들을 전부 다 뭐 많은 돈을 들여서 다 하면 뭐 물론 좋겠지만 그래도 또 가성비 있게 공사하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있는 구조 유지하면서 그리고 그 벽들로 인해서 생기는 면들을 어떻게 사용을 할지를 고려해서 옷방도 그런 식으로 만들고 다이닝룸도 그런 식으로 만들고 뭔가 좀 고민이 많았던 현장인데 예쁘게 잘 끝나서 다행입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또 지금 어, 주거 하나랑 상업 두 개, 그리고 조그마한 이제 주인이 머물 공간 이렇게 인테리어 하고 있는 현장이 있어요. 또 열심히 준비해서 가지고 올 테니까 그럼 다음에도 또 봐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